네, 안녕하세요. 강준혁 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각 6월 29일 오후 7시 5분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은 인터넷 밈을 넘어선 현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페페코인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밈코인 같지만 지금은 on-chain 고래 흐름, 커뮤니티 확장, 기술적 반등 신호까지 겹치면서 진짜 재료가 있는 밈코인이 될지 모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세 가지 흐름으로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 일단 누가 사고 있고 공급 구조는 어떻게 되며 소셜 심리나 지금 NFT, 웹3 활용 같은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차트를 봤을 때 이제 지금 진입할 만한 타이밍인지, 목표와 손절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n-chain 및 시장 흐름부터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현재 페페 거래 가격은 0.0000096달러 수준이고 지금 24시간 거래량이 약 566 million 달러, 시가총액은 약 3.9 billion 달러입니다. 이는 여전히 상위권 밈코인 중 하나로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상위 100개의 고래 지갑이 지난 한 달간 보유량을 7% 이상 늘렸고요. 반면 거래소 내 잔고는 2.3%가 감소를 했습니다. 즉 고래 매집 플러스 공급 확인이 되는 겁니다. 가격은 최근 36% 조정을 겪었지만 이에 반해 투자자 심리 지표 지수는 여전히 65로 탐욕 구간, 투자 심리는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정리하자면 거래량과 시가총액 규모는 여전히 강력 유지 상태이고 고래 추가 매집과 공급 감소 흐름이 확인되며 지금 심리는 조정 필요에도 여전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얽히면서 전략적 분할 매수 기회가 형성되고 있는 셈입니다. 다음은 커뮤니티 tokenomics 실사용 기반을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페페코인은 비교적 단순한 tokenomics 구조지만 웹 커뮤니티 규모는 상당히 큽니다. 지금 트위터 팔로워는 200만 명, 레딧 디스코드 계정도 40만 이상으로 지금 열혈 유저 기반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징적으로는 zero tax 토큰 설계, 탈중앙화 smart contract, 그리고 자체 소각 메커니즘이 확인이 되고 있어 장기적으로는 디플레이션 구조의 기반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몇 차례 있었던 대량 소각 이벤트는 공급 감소 기대를 계속해서 자극을 했고 이는 단순 밈 이상의 on-chain 시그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리스크도 적지가 않습니다. 페페는 여전히 커뮤니티 기반 동력이 핵심이라서 실제 수익 모델이나 util 구조는 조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사회적 유행과 FOMO 심리, 고래 물량 사이클에 많이 의존을 한다는 한계가 존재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구조에도 불구하고 강한 소셜 파워와 소각 효과, 고래 매집과 대중의 심리 결합까지 이루어지면서 지금 전략적 타이밍 조건이 충분히 맞춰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차트를 한번 같이 보면요. 지금 현재 페페는 0.0000096달러에서 0.000011달러 여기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지선은 0.0000105달러, 저항선은 0.00012 수준인데요. 지금 기술 지표를 보면은 MACD는 골든 크로스를 시도 중이고 반등 신호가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RSI는 40에서 45 수준, 과매도는 아니지만 확실히 바닥 구간 반등 여력이 있습니다. 스토캐스틱은 바닥권에서 지금 상방으로 전환 조짐이 보이고 패턴적으로는 폴링 웨지, 대칭 삼각형 수렴 구조가 형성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 흐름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략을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리스크도 명확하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010-8221-2504 여기 번호로 페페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고, 다른 분들도 제가 보고 있는 세세한 전략들 실질적으로 언제 들어가고 언제 손절을 해야 하는지 이런 정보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페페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크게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on-chain 흐름상으로는 고래 누적의 공급 감소, 여기에다가 거래량 심리 유지가 확인되고 있고, 지금 커뮤니티상으로는 강한 소셜 기반의 소각 메커니즘, 지금 수익성은 제한적이다. 그리고 차트 부분에서는 박스권 진입 타이밍, 분할 전략 및 목표와 설정이 가능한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 밈과 고래, 기술 이 흐름의 구조적인 결합이 지금 전략적 진입 타이밍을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리스크 부분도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있죠? 010-8221-2504 여기 번호로 페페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고 같이 한번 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페페에 대해서 한번 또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